오늘 본문 말씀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먹는 마지막 식사, 마지막 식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최후의 만찬 또는 성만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본문은 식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쭙니다. 유월절 음식 준비를 어디서 할까요? 라고 묻습니다. 자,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고 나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그리고 나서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여줄 거고, 거기서 준비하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내용이 우리에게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성 안에 들어갔을 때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이 성내에 한두 사람이었을까요? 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요. 그 성내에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은 여럿이었을 거예요. 많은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한 사람만 거기서 물동이를 하나 들고 가는 사람이 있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그 사람을 쫓아가서 그 주인한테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여기서 유월절 만찬을 할 테니까 객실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누군 줄 알고, 그게 어느 집인 줄 알고, 그 집에 가서 그렇게 말을 하면 그 주인이 그걸 내주겠냐라고 하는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모든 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너무 쉽습니다. 이 문제는 문제도 아닙니다. 뭐 예수님이 하라고 하면 그렇게 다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이 본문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자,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일에 그 하나님의 능력, 그 기적의 능력을 사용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자, 몇 가지 근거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자, 뭐냐면 13절 다시 한번 봅니다. 13절에 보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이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성별로 따지고 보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 그럼 이 사람은 여자였을까요? 남자였을까요? 여자. 그죠? 우리는 당연히 이 물동이를 이고 간다, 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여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맞아요. 당시에 물동이를 들고 가는 사람은 여자들이었습니다. 남자들도 물을 길러 갔는데 남자들은요, 물동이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런 물주머니가 있다고 합니다. 예, 물주머니가 따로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남자들은 물동이가 아니라 물주머니를 들고 다녔대요. 그러니까 물동이를 지고 갔으면 여자였고, 예, 물주머니를 들고 가면 남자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인식이 그 당시에 그렇게 박혀 있었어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사람은 이 헬라어는요, 헬라어는 남성형과 여성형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단어에 어떻게 쓰여, 단어가 사람이라고 하는 그 단어에 뒤에 어떤 것이 붙느냐에 따라서 이건 남성형이다, 여성형이다, 이걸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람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에 남성형으로 쓰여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 우습게도 원래는 물동이를 여자가 들고 가야 되는 모습이 정상인데 지금 특이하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보면 물 한 동이를 지고 가고 있는 남자가 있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희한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당시에 여자들은요, 사람도 아니었어요. 숫자도 세지 않는 그런 부류였단 말이죠. 그렇게 무시당했던 시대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여자들이 하고 있는 것을 남자가 하고 있다? 예, 이것은 이상한 일이죠.
일반적이지 않죠. 자, 그러니 제자들이 이 제자 중에 누가 갔냐면 누가복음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제자 둘이 그곳에 가니까 진짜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 남자가 물동이를 지고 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물동이를 지고 가고 있는데 다 여자였어요. 근데 유독 한 사람이 남자가 물동이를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구나. 분명하게 아는 거죠. 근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어떻게 보였을까요? 저거 미친놈 아니야? 이 정도로 생각이 됐겠죠. 자, 그래서 그 물동이를 지고 가는 그 한 남자를 쫓아간 거예요. 그 물동이를 지고 가고 있는 한 남자가 들어가고 있는 그 집으로 따라 들어간 거죠. 그래서 그 주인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말을 하니까 큰 다락방을 내어 주더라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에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능력을 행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요 미리 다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작전, 이 지금 007 작전처럼 아주 은밀히 이 일을 하고 계셨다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또한 질문 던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까지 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첩보 영화에서 보듯이 이 제자들만, 예수님과 제자들만 알 수 있는 그 방법으로 여자가 아닌 남자가 물동이를 지고 가고 있는 사람을 볼 것이다. 그러면 그를 따라가라. 그 집에 들어가서 그렇게 말을 하라. 그러면 그 다락방을 줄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첩보 영화 같은 이 일들을 왜 예수님이 하고 계셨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것을 우리는 마태복음에 보면요. 이 마태복음을 쓴 마태가 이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8절에 보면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무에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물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쫓아가면 그 성안 아무에게, 이름을 밝히지 않아요. 그 집주인을 밝히지 않아요. 자, 여기서도요. 뭔가 지금 마태가 뭔가 지금 숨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숨길까요? 그 집주인 이름을, 그 집주인이 누구인지를 숨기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어떻게든 잡으려고, 그래서 죽이려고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예수님이 붙잡혔잖아요. 결국은 어디서 붙잡혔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거기서 붙들렸어요. 그런데요, 거기서 왜 붙들렸어요? 원래 그 장소는요, 예수님과 제자들만 알던 장소였단 말이에요. 이전에도 계속 그 자리에서 기도했지만 붙들리지 않으셨어요. 왜? 은밀한 장소였으니까. 이들만 알고 있었던 장소였으니까. 죄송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날 예수님이 붙들렸어요. 왜 붙들렸냐면 바로 가룟 유다가 밀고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은전 30세겔에 예수님을 팔고 그 장소를 가르쳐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군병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붙잡았던 거예요. 지금 살벌한 분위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지만 잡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요. 이때에 예수님이 그 성내에 들어가서 그 다락방에서 성만찬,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기를 원하는, 하려고 지금 작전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몰래 은밀히 아무도 모르게. 또한 나중에 이 집주인이 누구인가가 밝혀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수님을 공조했다고 도와줬다고 하는 것 때문에 또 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마태는 아무에게나 라고 하는 그 사람의, 그 집주인의 이름을 쓰지를 않았단 말이죠. 자, 이럴 정도로 그 당시의 분위기는 바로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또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면, 아니 이렇게 위험한데 지금 예수님이요, 이렇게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왜 하필이면 유월절 만찬을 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것도 성내에 들어가서 왜 그걸 하느냐. 딴 데서 하면 안 되나요? 자, 여기에 여러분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왜 이거를 그렇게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하려고 하셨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 그 예수님의 마음을 살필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떤 누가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판단하잖아요. 겉모습만 보고 야, 쓸데없이 저런 거 왜 해? 이렇게 판단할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은 뭔가 이유가 있어서, 뭔가 마음이 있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겉으로만 보고 어떤 사람들은 저런 거 쓸데없이 왜 하는 거야? 왜 저런 데 돈을 쓰는 거야? 왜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바로 지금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런 오해를 가질 수 있어요. 뭐하러 유월절 만찬을 이 위험한데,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잡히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왜 유월절 만찬을 하느냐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의 행동이 아니라 그의 마음입니다. 마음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에요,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왜 그걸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마음을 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을 봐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특별히 더 마음을 봐야 돼요. 그렇게 하는 의도를 먼저 봐야 되고 그 사람의 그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 헤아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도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때, 겉모습만 보고 막 판단할 때 얼마나 답답합니까? 나는 그런 게 아닌데. 나는 정말 선한 의도와 열심히 있는 마음으로 이렇게 섬기고 싶은 마음으로 했는데 저 사람들은 그냥 겉모습만 보고 왜 쓸데없이 그런 거 해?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나 마음에 상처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마음을 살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남편을 볼 때도, 내 아내를 볼 때도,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서로 서로 바라볼 때도 행동을 먼저 보려고 그러지 말고 그렇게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먼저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의 마음을 봐야 돼요. 자, 그랬을 때 누가복음 22장 14절 15절에 보면 자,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다시요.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원하고 원하였노라. 여러분들, 예수님이요, 지금 고난받기 전에 그 고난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죠. 예수님은 이 만찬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마지막 만찬, 제자들과 그동안 3년 반 동안에 동고동락하면서 지내왔는데, 함께 고생하고 함께 힘겹게 살아왔는데, 그때에 이제 예수님은 떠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죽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마지막 만찬, 이것을 예수님은 원하고 원했던 거예요. 이것을 거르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만찬이 있은 그날 밤에 붙들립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원하고 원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만찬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 이유는 세 가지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가룟 유다를 위해서. 그 가룟 유다가 이 마지막 만찬에서 그 자리를 떠나 고발하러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배반하는 것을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그 그릇된 길로 가지 않게 만들려고 하는 마지막 기회를 이 가룟 유다에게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인 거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의 그 사랑이 바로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이라도 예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것 같아, 나를 떠나신 것 같아, 나를 멀리 하시는 것 같아, 여러분들 그런 마음 가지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 절대로 그런 마음 갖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가룟 유다에게 끝까지 사랑하셔서요, 배반할 줄 알면서도 그가 깨닫고 다시금 돌아오도록, 자기가 죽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 가룟 유다가 그 마음을 품지 않도록 되돌아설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회를 주셨던 분이, 마지막까지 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었고 사랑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않기를, 의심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제자들을 위해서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붙잡힙니다. 그 붙잡히게 되어지면 이 제자들은 이전에 예수님이 죽으면 우리도 죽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지만 이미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나를 3번 부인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분명 이 제자들이 두려움 속에 빠져서 흩어질 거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요. 또 그 환난을 겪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들에게 정말 마지막 위로와 힘을 다시금 부어주시기 위해서 이 유월절 만찬을 함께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는요, 기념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념하게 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들, 이 만찬은 바로 자신의 살과 자신의 피를 나눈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것을 매년 기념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시지요. 자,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나는 떠나가지만 나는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내 살과 내 피는 너희들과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라고 하는 정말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나중에 환난을 겪게 되어질 때, 아, 주님이 죽으셨지만 지금도 나와 함께 하고 계셔 라고 하는 그 위로를 받게 해 주시려고 이 만찬을 준비하셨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가 정리해 보면요, 주님의 사랑입니다. 끝까지 자신이 십자가에 죽기 바로 직전까지 정말 이 가룟 유다를 사랑하시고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그 제자뿐만이 아니라 함께 그동안 따라왔던 그 많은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을 끝까지 믿음을 통해서 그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고 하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아까 깨닫자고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결코 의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십니다. 우리 그것을 바라보며 이 믿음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 속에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고요. 여러분들이 아파하는 모든 곳에 주님의 위로가 함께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질병 가운데 있더라도 그 질병을 붙들어 주시고 낫게 해주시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고요. 그러니까 나는 왜 아프지? 나는 왜 힘들지? 나는 왜 어렵지? 그런 나의 처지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힘듦과 어려움, 고통 가운데 나를 도우시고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그 안에서 평강을 누리시고 그 안에서 승리를 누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